시민들의 편리한 발이 되어주는 창원시의 누비자가 계속해서 보완과 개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편리한 이용을 위해서인데요. 편리를 위한 보완도 필요하지만 누비자 이용자 수가 늘어나는 만큼 자전거를 더 늘려달라는 요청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정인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창원시의 한 자전거 도로. 그 위로 자전거 한 대가 지나갑니다. 창원시가 운영하는 누비자입니다. 시민들은 누비자를 통해 여가 생활을 즐기기도 하고 편리한 교통수단으로 이용하기도 합니다.
쉽게 집에서 자전거 없어 또 밖에 나와서 아무데나 자기가 필요한 곳에 갈 적에 운동으로도 정말 좋습니다. 다리가 불편하거나 허리가 불편할 때 이 누비자를 타면은 운동이 되고 굉장히 좀 편리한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만 약 6만여 명이 누비자 회원으로 가입했고 회원가입 없이 이용하는 1일 이용자만 작년 기준 약 21만여 명에 이릅니다. 이렇듯 시민들의 편리한 발이 되어주는 누비자는 계속해서 개선과 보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작년 10월에는 시민들의 안전한 이용을 위해 누비자 자체 프레임을 보강하는 작업을 진행했으며 이번에는 청소년들의 편리한 이용을 위해 기존에 있었던 회원가입 연령 제한을 만 15세에서 만 13세로 낮췄습니다. 시민들의 더 편리한 이용을 위해서입니다.
자전거 쪽에도 처음에 이제 스틸로 되어 있었던 부분을 갖다가 그게 좀 문제점이 있어서 그 알루미늄 합금으로 지금 그 프레임을 그렇게 만들고 있고, 이번에 저희들이 그 5월 22일부터 그 13세, 기존 15세 이상만 가입되던 것을 13세부터 가입을 하게 허용을 하면서 아마 회원수가 좀 늘어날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 저희들 계속해서 현장 가입 활동을 통해서 그 회원을 좀 많이 확보를 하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비자를 운영하는 데 있어 한 가지 취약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누비자 자전거의 수가 부족하다며 확대 운영을 요구하는 시민들이 계속해서 늘고 있는 겁니다. 이곳은 자전거 19대를 보관하는 보관소입니다. 하지만 자전거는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현재 누비자에서 운영하는 자전거는 약 4천여 대. 그리고 보관소 터미널이 약 200여 곳에 위치해 있는 상황입니다.
누비자 홈페이지에는 자전거가 부족해 대수를 늘려달라는 게시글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창원시도 이 같은 시민들의 불편 사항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관소 터미널이나 자전거 대수를 늘리게 되면 운영 비용이 그만큼 많이 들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불가능하다며 운영하고 있는 자전거의 수요와 관리에 중점을 두고 확대 운영은 점진적으로 시도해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시민들의 편리한 발이 되어주는 누비자를 더 많은 시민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루빨리 보완점이 마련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하나뉴스 정인아입니다.